서울의대 서울대병원 교수들이 어제자로 발표한 성명서입니다. 박단 대한의사협회 부회장이 올린 SNS 게시글을 언급하면서 실망하고 절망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박 부회장은 2주 전 어른의 편협, 스승의 위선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휴학생들에게 강의실로 돌아가라는 정부 방침에 일부 의료교육 종사자들이 동조하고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하은진 서울대병원 교수 등 4명은 성명서를 통해 의료계의 이런 반대 위주의 투쟁이 정의롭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우리 집단이 망가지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에서 사실 이 글을 냈고, 지금 시점에 내게 된 거는 이제 더 늦어지게 되면은 올해도 교육을 아예 제대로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특히 환자에 대한 책임과 동료에 대한 존중을 찾아볼 수 없다며 의사 면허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전문가 대접을 받으려는 모습은 오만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들은 정부의 일방적인 의료개혁 정책이 잘못되긴 했지만 의료인은 전문가로서 책무를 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맹목적인 반대 대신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내라고 촉구했습니다.
내가 알던 제자 맞나? 이런 투쟁은 설득력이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누가? 서울대 의대 교수들이, 이 서울대 의대 교수 4명이 같이 성명을 냈다라는 거죠. 성명의 내용을 좀 같이 좀 볼까요? 네. 하은진, 오주환, 한세원, 강희경 교수 이 4명의 교수가 직접 성명을 냈습니다. 사실 서울대 의대 이 비대위에 속했던 교수들이기도 하죠. 뭐라고 했느냐? 내가 알던 제자 후배들이 맞는가? 의사 면허 하나로 전문가 대접받으려는 모습도 오만하기 그지없다. 내가 아플 때 내 가족이 이들한테 치료받게 될까 봐 두렵다는 생각이 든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영업자 75%는 월 수입 100만 원을 벌지 못한다. 그중 소득이 0인 사람이 100만 명이나 된다. 근데 그들의 삶이 여러분 눈에 보이긴 하는 겁니까? 술기를 응급구조사 간호사들한테 배우지 않았습니까? 라는 상당히 좀 긴 내용의 성명이었었는데 저희가 일부만 좀 발췌를 해서 보여드립니다. 물론 서울대 의대 교수 전원은 아닙니다. 지금 4명의 성명이긴 한데 어쨌거나 긴 기간 뭐 대치 아닌 대치 국면을 좀 깨고 나온 성명이 제자들한테 오만하다, 돌아와라 라고 좀 꾸짖는 좀 그런 내용이에요. 네. 강승규 의원님, 이런 내용의 성명 어떻게 효과가 좀 있을까요?
오늘 아침 이재용 삼성 회장의 사직상의 반성, 그리고 또 서울대 의대 교수님들의 의료계에 대한 성찰, 이 모습이 참 인상적인데요.
네. 네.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과 의료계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지역 의료계에도 지역 의료 체계, 필수 의료 체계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이에 대해서 의료개혁이 시작되는데요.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서울대 의대 교수님들이 지적하신 것처럼 환자들이 너무 피해가 크고요. 지금 여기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성찰하고 반성하고 그래서 더 좋은 방향으로 우리 나아가지 않는다면 대한민국 의료체계 정말 붕괴될 거라고 걱정이 됩니다. 이번에 교수님들의 어떤 성찰 그리고 또 우리 의료계에서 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혜를 모을 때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은 이게 효과가 어쨌거나 있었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그래야 한다라는 취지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런 이 교수님들의 이런 성명, 어떻게 보면 부탁, 꾸짖음, 뭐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 거겠죠. 근데 이런 내용이 과연 진정성을 갖고 전공의 또 이 의대생들한테 전달이 됐느냐라는 점에 있어서 다음 기사를 좀 같이 보겠습니다. 박단, 교수라 불릴 자격도 없는 분들이다. 라고 박단 지금 이 사직 전공의 대표죠. 그리고 대한의사협회 지금 현재 부회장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근데 박단 대표가 자신의 SNS에 글을 올렸어요. 같이 보겠습니다. 간호사 응급구조사한테 배우지 않았다. 나는 뭐 아까 술기를 배우지 않았느냐라고 교수님들이 말씀하셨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나는 간호사 응급구조사한테 술기 배우지 않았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아서 책 영상 보고 혼자 공부했다. 동료 전공의한테 물어가면서 눈치껏 익혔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가르쳐야 할 주체는 당신들인데 본인들이 본분을 다하지 않은 걸 반성 없이 당당하게 얘기하니 당혹스럽다. 환자를 볼모로 착취를 정당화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지금 이 박단 대표 얘기를 좀 들어보면 김승원 의원님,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다.
네.
교수님들이 가르쳐줘야 되는데 안 가르쳐주고 지금 뭐 간호사한테 배웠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느냐. 착취를 정당화하지 말아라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뭐 전공의 경험을 못해서 예, 그게 사실인지는 모르겠으나 그만큼 전공의라든가 혹은 의대 신입생들이 2,000명 증원에 대한 굉장한 그 고민에 빠져 있다.
네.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그 기초에서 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또 의료 현장에 가보면 사실 교수와 간호사분들이 지쳐 있는 것도 사실이고 수술 날짜는 계속 지연돼가고 있고 환자들도 긴 줄 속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사실 윤석열 정부가 의대 증원에 대해서 의료계와 대화 타협하고 순차적인 증원이라든가 혹은 공공의료 확보 이런 쪽에 좀 노력을 했으면 좋았을 것을 뭐 한 1만 명인가요? 2만 명 증원을 목표로 이렇게 밀어붙이기식의 부작용을 낳았는데 이제는 현장에서 이제 목소리가 이제 서울대 의대 교수들을 통해서 또 전공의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저 여야정 합의체가 빨리 결성이 되어서 이 의료계도 참여하는 그런 대화의 장이 마련되어서 이것을 빨리 국가적인 차원에서 해결되는 방안을 협의를 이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침 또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김 의원님. 안 그래도 여야 의정 협의체로 해갖고 얘기가 좀 진행이 되는 듯 했었는데 그 얘기가 지금 또 쏙 들어간 상황이거든요. 이 정치권에서 여야 의정을 비롯해서 정치권에서 지금 이 의정 갈등 1년이 훌쩍 넘어가는데 관련해서 해결을 위해서 하고 있는 노력은 뭐가 있을까요?
여당이 좀 중심이 되어서 본인들이 수용할 수 있는 혹은 제안할 수 있는 방안을 내놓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그 점에 있어서는 지금 여당이 갈피를 못 잡고 갈팡질팡하고 있고 특히나 이 윤석열 대통령 파면에 대해서만 너무 뭐랄까 대립이라든가 갈등 일으키는데 너무 몰입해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당이 좀 대안을 갖고 움직여야 되는데 여당이 움직이지 않아서 지금 약간 정치 국면이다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강승규 의원님.
의료계가 지금 개혁이 필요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역 의료 체계, 필수 의료 체계 무너졌기 때문에 의료계 필요하다는 해서 많은 국민들이 공감하지 않았습니까? 그 의대 증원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소통에 좀 미흡한 점이 있었는데 이 부분 등은 지금 의료 그 정체계에서 좀 협의를 해야 되지만 또 이 또한 참여하는 측에서 너무 지나친 진영의 이익에 매몰돼 있기 때문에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보고요. 지금도 오직 환자만을 보며 오직 대한민국 의료체계를 위해서 서로 힘을 합할 때다. 저는 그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이게 꼭 여당만의 문제냐, 여야가 힘을 합쳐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 아니겠느냐, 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뭐 누구 잘못이 더 크고 누구 탓인지를 일단 따지기 전에 중요한 건 지금 있는 이 의정 갈등을 일단은 좀 해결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의정 갈등으로 뭐 응급실 퇴짜 맞고 진료받기 어려운 이런 상황이 더 이상 이제는 정말 뉴 노멀로 느껴지지 않을 수 있는 상황이 빨리 좀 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네요.